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소영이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면 병원에 가는 것이 정말 당연지사죠. 하지만 막상 진료실에 앉으면 무엇을 물어봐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지는데요. 내과 진료 시에는 어떤 걸 알아두면 도움이 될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네.
어, 선생님.
네네.
이렇게 궁금증이 생겼더니 선생님이 또 나와주셨습니다. 요즘은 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요즘은 날씨가 추워서 네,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네. 어, 약간 형식적인 대화. <laughs> 아니, 요즘에 근황을 얘기하는데, 아, 역시 또 환자를 보시느라 또 정신이 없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요즘 뭐 그러면 환자분들이 예전에 비해서 겨울에 조금 더 많을까요?
항상 겨울이 내과 환자는 많기 때문에요. 날씨가 추워지시면은 이제 혈압도 오르고, 네, 당뇨도 조절 잘 안 되시고 운동도 안 되니까 많이 드시고 이러면서 만성질환도 조절이 잘 안 되고요.
오. 아.
네, 추우니까 감기라든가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독감이 조금 적게 돌긴 합니다만 독감이나 이제 코로나, 뭐 그다음 폐렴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병원을 가시잖아요.
네.
근데 항상 병원 가기 전에 이렇게 긴장이 많이 됩니다.
네네.
어떤 걸 여쭤봐야 될지, 이 증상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이게 너무너무 궁금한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저도 맨날 병원에 출근을 하느라고 맨날 가고 있지만, 네, 저도 의사이기 전에 이제 아프면 환자이기 때문에 그럼 긴장되는 건 똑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일단 아프면 이게 병이냐, 아니면은 이 아픈 것을 막상 앉아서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느냐, 어, 나중에 나와본 다음에 아, 그 얘기 못했었네 이런 후회까지 엄청 많아서 긴장을 더 많이 하게 되는데, 예, 오늘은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후회 없이 진료를 잘 보실 수 있는지, 진료 만족도, 만족, 만족도를 <laughs> 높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그렇다면 이 진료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떤 이야기를 먼저 해주실 수가 있나요?
네, 먼저 환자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의사가 환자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오, 그거 궁금하다.
자, 뭐 저희가 얘기를 할 때 이제 상대방에 맞춰서 이야기를 할 때 공감을 더 많이 얻고 이런 것처럼 의사들이 환자를 볼 때 어떻게 보는가를 좀 알면 거기에 맞춰서 대답했을 때 조금 더 진료가 더 수월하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응. 네. 그렇죠. 어. 어, 그렇다면 이 선생님들께서는 환자를 어떻게 진료를 하시는 건가요?
네, 먼저 환자를 볼 때는 이제 주증상, 기간, 과거력, 기타, 증, 기타 등등 이런 부분을 이제, 어, 물어보면서 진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아픈 부분이 여러 가지라면 주증상이 여러 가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증상과 거기에 따르는 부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물어보고 거기에 따른 기간이 얼마나 되시는지 이런 부분을 쭉 물어보게 되겠고요. 그런 부분을 확인할 때 몇 시간인지 며칠인지 몇 달인지 조금 정확하게 물어보고 어, 얼마 전부터 더 심해지신 건지 이런 것도 물어보게 되겠습니다. 과거에 무슨 질환이 있었는지, 먹는 약이 있으면 어떤 약을 드시는지 과거력 확인도 하고요. 네, 이후에 병에 따라서 기타 다른 부분에 대한 질문도 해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 뭐 폐나 심장이 안 좋다 그러면 흡연력을 여쭤볼 수 있겠고요.
오, 그렇겠네요.
네, 간이 안 좋다 그러면 술을 많이 드시는지 음주력도 여쭤보게 되겠습니다.
아, 이게 선생님과 그리고 환자분의 대화를 하면서 이제 환자분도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편하게 또 질문을 할 수 있고 선생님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아니죠?
<laughs> 아, 의사들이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는 걸 그런 식으로 물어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아, 아,
네네.
아, 아, 그럼 보통 이런 내용들은 초진일 때 좀 많이 물어보시겠어요?
네. 네, 과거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초진일 때 좀 더 많이 물어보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혈압이랑 당뇨로 오셨는데 어, 혈압 언제부터 계속 진단됐어요? 계속 여쭤볼 수는 없는 거니까요.
어, 그렇죠. 음.
다만 계속 똑같이 만성질환으로 오셨어도 증상이 전혀 다르면 그에 따라서 다른 부분을, 과거력을 또 다시 여쭤볼 수도 있습니다.
오, 그렇다면 이렇게 물어보실 때 환자분은 어떻게 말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의사의 제일 첫 마디에 거기에 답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
오면은 이제 어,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혹은 어디가 불편하세요? 이렇게 여쭤보거든요.
아,
이제 결국은 주증상을 여쭤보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어디가 아프다, 그리고 뭐 언제부터 아팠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 복통이 있다, 열이 난다, 몸살이 있다, 숨이 찬다, 기침이 난다, 흉통이 있다, 이렇게 아픈 부분을 얼마나 되었는지 이야기 간단하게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진료실에서는 시간이 많진 않잖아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를 것 같거든요.
네, 아픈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건데, 간혹 오셨을 때, 어, 그 스스로 생각하기에 원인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는데 남들 다 하는 외식 몇 번도 못했고, 네, 아, 일터에 나가신 어머님이 집에 없으면은 라면을 혼자 끓여 먹고, 예, <laughs> 라면이 너무 맛이 없어갖고 어머님한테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어서 어머님이, 예, 마지못해서 이제 비상금을 꺼내주셨는데 그걸로 짜장면을 시켜, 어, 사 먹으러 가서, 네, 짜장면을 시켜 먹었는데 어머님은 짜장면을, 예, 시키, <laughs> 싫다고 하셨습니다.
아, 이야. 끓여 먹었던 라면. 되들었더니. 근데 아버지 싫다고 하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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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이, 예.
싫다고 하셨어. 예, 아빠. 어, 제가 왜 이 내용을 알고 있죠?
어, 그러게요.
<laughs> 그러게요.
이렇게 맛있게 먹다가 네, 어, 생각해보니까 어머님이 짜장면을 싫어하실 것 같지 않은데, 예, 그렇게 생각이 되니까 속이 갑자기 불편해지고 아파서 왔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어. 아, 속이 아파서 불편해서 왔습니다.
네. 라고 끝날 걸.
전에 그 많은 이야기가 또 꽃피우게 되네요.
네. 네. 그렇죠. 그 부분에서 끊으면 화를 엄청 내세요. 그래갖고 의사가 말을 잘 들어야지 하면서 막 화를 내시기 때문에.
아, 네. 어, 어, 어.
근데 이게 완전히 또 안 듣기에는 중간에 간혹 중요한 정보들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이번처럼 없는 경우도 있지만.
네.
그래서 일단은 계속 듣게는 되는데 어쨌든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인이 조금 더 중요했던 것 같으면 간단하게 얘기한 후에 예, 그 전에 뭐가 있었다 이렇게 짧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기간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도 몇 년이냐, 몇 달이냐, 며칠이냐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어.
며칠이라도 그 며칠 사이가 중요한 경우가 있어서 하루 이틀이다, 삼 일이다, 일주일이다 이런 단위로 좀 끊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네. 네.
예, 기간을 여쭤볼 때 어떤 분들은 스무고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오히려 선생님이 답을 맞춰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갖고 네, 그래서 이제 뭐 그 전에 이제 그럼 짜장면 언제 드셨어요?
네.
그렇게 여쭤보면, 아, 어머님이 그때 아프셔갖고 그 아프, 네, 아프니, 아픈 일주일 전에 그 먹었어요.
아, 또 다른 에피소드가 다시 나오게 되는.
본인이랑 가족뿐만 아는 그런 저, 그 정보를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어갖고, 네, 그런 경우에 계속 다시 여쭤보게 되는데 간략하게 얘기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네.
과거력인 경우에는 이제 초진인 경우에 파악을 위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질환의 연관성을 위해서 물어보기도 하는데, 간혹 과거력을 자꾸 여쭤보면 아, 거기 차트에 다 있잖아 이렇게 하면서 아, 얘기를 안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근데 심지어 저희 병원에 초진이신데도 예, 아니 저기 대학병원이랑 요즘에 연결 다 돼 있는데 그걸 왜 몰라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 대답하기 싫어서 숨기는 분들도 있고, 정확하게 대답을 안 해주시거나 숨기면은 결국은 진료 시간도 길어지고 진료도 제대로 안 되고 결국은 그건 다 본인의 불이익으로 돌아오시거든요.
어. 아, 초진이신데도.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숨김없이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솔직한 대화가 정말 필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또 요즘에는 젊은 분들은 핸드폰에 메모를 많이 하니까 메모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네.
어.
메모도 좋습니다. 네.
어, 그러면 또 어떻게 이야기해야 좀 효과적인 방법이 될까요?
네. 예를 좀 들어보면 오른쪽 아랫배가 아픈데 일주일 전부터 아프기 시작했다가 어젯밤부터는 심하게 아프기 시작하고 눌러도 많이 아픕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요.
오, 정말 저까지도 확 와닿네요.
이거는 네. 네.
예.
그 다음에 일주일 전부터 기침이 나기 시작했는데 어제부터는 숨도 차기 시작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틀 전부터 열이 나기 시작했는데 어, 열이 이틀 동안 전혀 안 떨어지고 어제부터는 왼쪽 옆구리도 아프고 울렁거림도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예, 주증상과 증상, 그 다음에 동반되어 있는 증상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병이 심하면 심할수록 증상이 보통은 더 명확하기 때문에 어, 애매하더라도 최대한 느끼는 증상 그대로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럼 이러한 환자 정보를 청취하고 그 다음에는 어떤 순서가 나올까요?
이학적 검사를 합니다. 시진, 청진, 촉진, 탁진이라고 되어 있는 눈으로 봐서 어디가 아픈지, 예, 숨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이렇게 배가 아픈 부위 눌러보기도 하고 등이 자꾸 결린다 그러면 두드려 보기도 하는 그런 부분 이학적 검사를 보통 하고요. 이학적 검사까지 끝났다 그러면은 대략 예, 병이 나오지는 않겠지만 추정 진단이라는 걸 세워서 그러면은 앞으로 약을 먼저 쓰고 경과를 볼, 약을 먼저 써볼 것인가, 아니면은 검사를 권유를 할 것인가, 아니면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으니 경과 관찰을 할 것인가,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음, 다음으로 또 어떤 걸 알아두면 혹시 도움이 될까요?
네, 어, 이야기를 이렇게 해드리면은 본인이 듣고 싶은 부분만 딱 들으시고 그 다음에는 네, 듣고 싶지 않은 부분은 고의적으로 안 듣는 경우도 있으세요.
아,
예를 들면 이제 뭐 역류성 식도염 증상 같은 경우에는 예, 술을 드시지 말고 금주를 하시고 카페인을 드시지 마세요. 이러면 갑자기 금주 얘기하실 때 바로 나는 술을 안 먹어 하고 카페인 얘기는 잘 안 들어버리시거든요.
아, 거기서 또 본인의 생각을 얘기하시면서.
네. 그러셔서 나중에 이제 다시 증상이 재발하시겠죠. 카페인 계속 드시면. 그래갖고 오셔서 어, 카페인 다시 얘기를 하면 아, 그런 얘기를 예전에 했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셔서 자세하게 그 듣고 싶은 부분만 듣지 마시고 예, 들으시는 게 좋고요. 질문거리가 많아서 이제 설명을 듣는데도 다음 말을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속.
아,
네, 그래서 설명을 막 하고 있는데 눈이 돌아가시는 게 보여요. 다른, 네, 다른 거를 생각할 걸 하시다가 예, 제 말이 끝나면 다음 거를 물어보신단 말이죠.
다음 거 뭐 물어보지? 이렇게.
그러면은 사실 제 설명을 듣기 위해서 병원에 온 건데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다가 끝나신단 말이죠.
음.
그래서 어, 그럴 때는 아까 적어놓는 거 좋, 그, 좋냐고 물어보셨잖아요.
네.
질문거리를 미리 써두셨다가 질문 하나 하고 이제 다 들은 다음에 다시 보고 물어보시면 되잖아요.
오.
음. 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메모하는 습관이 굉장히 좋네요.
네, 좋죠. 네.
또 환자분은 병원에 가서 어떤 거를 얻어와야 참 좋을까요?
네, 쉽게 생각하면은 어, 갔던 이유를 해결해 갖고 오시면 됩니다. 어쩔 때는요, 오셨을 때 어, 도대체 어떤 부분을 원해서 오신 건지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음.
여쭤봐도 뚜렷하지도 않고 본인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명확하게 이유를 좀 하시는 게 좋고요.
아.
갔던 이유가 쉽게 해결돼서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진료 후에 검사와 검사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결국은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됩니다. 치료를 어떻게 하자, 진단이 나왔으니, 아니면 어, 그냥 경과 관찰을 좀 합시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치료에 대한 불만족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경과 관찰이라는 거는 조금 애매하거든요. 일단 사람들이 치료는 잘 알지만 경과 관찰이라는 건 어, 들어보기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 경과 관찰이란 게 뭘까요?
네. 경과 관찰.
제가 또 잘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또 이렇게 이 프로그램을 열심히 했으니까 이건 맞춰야죠. 경과를 보면서 그걸 관찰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말에 정답이 있었는데, <laughs> 네, 예.
아, 말에 정답이 있었나요? 아, 예.
이제 경과를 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병원에 어떤 목적으로 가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병원에 갈 때는 내 병에 대한 치료, 증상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반드시 그런 게 아니라 네, 병의 확인을 위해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건강검진이 해당이 되겠고요. 건강검진 같은 경우에 증상이 없다고 해도 숨어있는 병을 확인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또 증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 확인을 하는 경우가 있고, 증상 자체보다도 증상으로 대표되는 심한 질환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뚜렷이 병이 안 보여도 네, 아, 검사를 했었을 때 뚜렷이 병이 안 보이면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경과 관찰을 하시도록 설명을 드립니다.
음.
다만 병의 확인이 아니라 증상이 너무 불편해서 오셨던 거고 검사를 다 했는데 뚜렷하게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어, 저희는 이제 간단한 투약과 함께 경과 관찰을 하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도 있습니다.
음. 네.
다만 이러한 경우가 있었을 때 진료에 대한 불만족과 갈등의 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갈등은 환자랑 의사가 병원 이용에 있어서 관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데요.
네.
환자는 내 증상이 해결이 돼야 되니까 그걸 위해서 온 경우가 많고, 의사는 환자의 증상을 듣고 그게 병이냐 아니냐, 병이면 어떻게 치료하느냐 여기에 관심이 있어서 진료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검사에 이상이 없으면 의사는 어, 병이 없습니다.
아.
네, 그 간단한 약을 좀 드리고 일단은 지켜보고 경과 관찰을 하시죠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텐데, 환자는 증상이 해결이 안 되는데 그게 이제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그쵸. 어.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다툼의 원인이 되겠는데, 어, 따라서 그 병원을 이용하실 때 내원한 목적이 어, 증상의 완전 해결보다는 어, 병이 있는지를 확인을 할 때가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요, 병원에서 내과 진료 어떻게 받아야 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 김현식 선생님, 오늘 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뵙는 날이 있기를. 어우.
다음에 네, 시즌 파이브로. <laughs> 네.
시즌 어, 파이브로 계속 파이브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 네.
제가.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